전체 집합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하는 부분집합 C의 개수는? 전체 집합에 대한 세 부분집합 A, B, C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이 총 여덟 개의 영역으로 구분하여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집합은 기역, 리을, 시옷, 비읍 영역이 되고요. B와 C의 교집합은 미음, 시옷 영역이 되겠죠. 그리고 A, B, C의 교집합은 세 집합이 공통으로 갖는 원소의 영역이 되므로 시옷 영역이 됩니다. 그리고 A, B, C의 합집합의 여집합은 바로 이응 영역이 되겠죠. 문제에서 제시된 A집합과 B집합의 교집합을 보면 공집합입니다. 그리고 이 A집합과 B집합의 교집합은 어, 리을과 시옷 영역이 됩니다. 그리고 C차 A와 C집합과 B집합의 합집합이 문제에서 같다라고 했는데 C집합과 B집합의 합집합은 다음과 같이 니은, 디귿, 미음, 리을, 비읍, 시옷 영역이 되고 C차 A라고 하는 것은 C집합에서 A집합과 C집합의 교집합을 빼는 거죠. 그래서 디귿, 미음, 비읍, 시옷에서 비읍, 시옷을 빼니까 디귿과 미음 영역이 됩니다. 따라서 이 등식에서 좌변은 디귿, 리을, 우변은 니은, 디귿, 미음, 리을, 비읍, 시옷이 되므로 이 등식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니은, 리을, 비읍, 시옷이 공집합이 되어야 되고, 그렇다면 각각의 영역에 원소가 하나도 없는 상태, 즉 공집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A집합은 결국 기역 영역만 존재하는 것이고요. B집합은 미음 영역만 존재합니다. 문제에서 전체 집합에 대한 부분집합 C의 개수를 물어봤는데 결국 C집합은 디귿, 미음 영역이 되겠죠. 그러면 이 C집합은 반드시 B집합을 포함하고 A집합은 포함하지 않는, 즉 서로소 관계여야만 한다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원소의 개수 전체 집합의 총 아홉 개 중에 B집합의 원소 세 개는 반드시 포함해야 되고 A집합의 원소 세 개는 반드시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즉 이의 구 마이너스 육 제곱개가 되죠. 즉 이는 이의 세제곱개가 집합 C의 개수가 됩니다.